피사 가는 길입니다. 피사 가는 길이 많이 걸어가야 되네요. 피사의 탑이 있는 곳에 다 온 것 같습니다. 관광지 특유의 기념품 가게들이 즐비해 있는 거 보니까 다 왔어요. 중국 사람들 많으니까 중국 식당도 있고. 왔습니다. 피사의 탑이 있는 곳에 들어왔어요. 어? 보입니다. 피사의 탑이 보여요. <laughs> 와, 피사의 탑에 왔습니다. 네, 교과서에서 봤던 피사의 탑. 기울어져 있는 게 딱 보이네요. 아, 피사의 탑이야. 사람들이 저 위에 있어.
이렇게 바로 보면은 많이 기울어진 것 같지가 않아.
어머, 많다 사람들. 저 위에 가면은 오, 또 줄을 많이 섰겠지? 잔디밭에 올라가지 말라고. 여기는 얘들아 인사 한마디 해줄래? 말만 해. 안녕하세요.
너무 좋아요.
<laughs> 제 친구 K입니다.
<laughs> 집에 가기 싫어요.
나도. <laughs> 제이는 어떠니?
나도 가기 싫다.
진짜 가기 싫다. 여기 뭐 도둑이 많다는데 내 짐 가져가서 <laughs> 여기 좀 묵혀가지고 있잖아요. 여행자 보험에 들었기 때문에 도난당하면 저희가 보험을 받을 수가 있어요. 네. 갑시다.
우리 우리 세 명이서 찍을래.
어, 우리 저기 가서 또 찍을 수 있지 않을까? 저쪽에 가보자. 어머! Watch out. 어, 어, Oh my God. 가까이 와도 예뻐요. 여기는 진짜 집 가기 싫네요.
피사의 탑이 많이 기울어졌는 걸 공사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서 이제 제자리로 서고 있다고 합니다. 이 상태로 가면 이백 년 뒤에 똑바로 서는, 어, 불상사가 일어날 수도 있, 있다고 하네요. 똑바로 서면 또 다시 오만큼 기울이는 작업을 하지 않을까요? 피사의 탑은 기울여야 매력이잖아요. 어, 저 위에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줄이 너무 많이 서 있는 것 같아서 저희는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이렇게 바깥에서 보는 것만으로도 만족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탑 들어가려는 인파가 진짜 많습니다. 어, 여기에 소매치기가 좀 많다고 해요. 아, 사진 찍는다고 점프를 했더니, 근데 도-, 여기 이 유로라고 했던가?
아,
여기 비싸다고 했어. 그래서 맥도날드로 가라 그랬어. 근데 우리 저녁 먹으러 갈지 않을까? 여기는 이렇게 손을 뻗거나 <laughs> 손가락을 오므리거나 하는 행동을 하는 사진이 많습니다. 왜냐하면 피사의 탑을 잡고 밀고 당기고 있어요. 저희도 찍었습니다. 아쉬운 발걸음을 이제 가야죠. 한국으로 갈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집에 가기 싫습니다. 밥하기 싫어. 잘 있어라 피사야. 언제 올지 모르겠다.
이게 거꾸로 됐는데 가봐. 어, 아니 예술거리 나무 나무 이렇게 귀엽다 이거. 이거 귀엽다 야. 그지?
피사의 탑 들어가는 곳에 이렇게 시장처럼 이렇게 기념품 많이 팝니다. 좀 살 게 있는데 구경하고 몇 개를 사 봐야 되겠는데, 피사탑을 역시 여기 피사탑이 많네요. 피사의 탑이라 피사의 탑 물건 여기 보세요 여러분. 병도 오일 병도 지금 피사의 탑이에요. 병도 기울어 놨어요.